이라노. 할게요.
육 점 오 기 열어달라. 열어주실래요? 죄송합니다. 이게 일 년에 한 번씩 하는 게 사실 말이 안 돼. 내가 얘를 언제 좋아할지 어떻게 알아? 이, 이런 뭐 회사를 탓하는 건 아니지만 이런 그 제도가 좀 별로입니다. 왜 일 년에 한 번씩 합니까? 그럼 내가 얘를 맞춰서 좋아해야 돼? 날짜를? 어느 순간 좋아하면 좋아할 수도 있는 거지. 이해할 수가 없네요. 나 내년에 좋아해야지. 말이 돼 이게? 에휴, 바꿔야 할 게 참 많아요, 여러분. 그쵸? 돈을 준다고 해도 <laughs> 역시 몬베베는 직진이네요.